제 이름은 강윤호, 올해 72입니다. 평생 흙 묻힌 손으로 농사 짓고 장사하며 가족을 돌보며 살아왔습니다. 새벽부터 저녁까지 땅을 일구고 시장 좌판에 앉아 채소를 팔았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루도 쉬지 않았죠. 부모님께서 물려주신 땅, 그걸 지키는 게 제 삶의 전부였습니다. 젊었을 때는 형제들과 참 사이가 좋았습니다. 명절 때면 다 같이 모여 밥 먹고 서로 안부 묻고 아이들 웃음소리로 집안이 떠들썩했죠. 저는 그게 사람 사는 행복이라 믿고 맏이라는 이유로 늘 동생들을 챙겼습니다. 둘째 동생 사업 자금이 필요하다고 하면 통장을 털어줬고, 셋째 동생 아들 학자금이 모자란다고 하면 또 보탰습니다. 가족이니까요. 피를 나눈 형제니까요. 그리고 맏형이었기에 당연히 그리해야 된다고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동생들도 형에게 감사하게 생각할 거라고, 그럴 거라고 믿었습니다. 물론 어떤 대가를 바라고 그렇게 살아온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저희 아내가 세상을 떠난 뒤부터였습니다. 뭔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전화가 조금 뜸해지는 정도야 바쁘니까 그러려니 했죠. 명절에 못 온다고 해도 이해했습니다. 요즘 세상에 다들 바쁘니까요. 바쁘게 사느라 힘들어서 못 오는구나 하고 이해했습니다. 하지만 점점 이상했습니다. 전화가 올 때는 꼭 무언가 목적이 있었어요. 큰형, 요즘 어떻게 지내? 안부 인사가 끝나면 곧바로 본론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형님, 아버지 땅 말이야. 그 땅 혼자 관리하시기 힘들지 않으세요? 형님도 이제 나이가 있으신데 우리끼리 미리 정리하는 게 어떨까요? 처음엔 제 걱정을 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괜찮다고, 아직 건강하다고 말했죠. 하지만 그럴 때마다 전화 저편의 목소리는 묘하게 실망한 듯 했습니다. 그제야 알았습니다. 이 사람들은 제 건강을 걱정하는 게 아니라 언제쯤 그 땅을 나눠 가질 수 있을지 궁금해하는 거였구나. 그래도 저는 믿고 싶었습니다. 설마 내 동생들이, 평생 함께 자란 형제들이 그럴 리 없다고요. 하지만 현실은 제 기대를 산산이 무너뜨렸습니다. 결정적인 날은 지난해 가을이었습니다. 어느 토요일 오후, 예고도 없이 형제 셋이 한꺼번에 찾아왔습니다. 차를 세우고 내리는 그들의 표정이 심상치 않았어요. 웃음기 하나 없는 굳은 얼굴들이었습니다. 거실에 앉히고 차를 내왔습니다. 그런데 누구도 차를 마시지 않더군요. 둘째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형님, 우리 오늘 중요한 얘기하러 왔어요. 셋째가 서류 봉투를 꺼냈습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서류를 펼쳐보니 상속재산 분할 청구서였습니다. 그들은 아버지 명의로 된 땅에 대한 법적 지분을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형님 혼자 그 땅을 다 갖고 계실 이유가 없잖아요. 우리도 아버지, 자식이에요. 넷째가 덧붙였습니다. 형님이 계속 그 땅을 갖고 싶으시면 우리 몫을 현금으로 주셔야 해요. 감정가로 계산하면 형님이 내셔야 할 돈이 꽤 됩니다. 저는 그 서류를 보며 손이 떨렸습니다. 분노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슬픔 때문이었죠. 제가 평생 형이라고 믿고 챙겨주고 의지했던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변할 수 있다니요. 돈 때문에 내가 믿었던 동생들이 하는 행동이 너무 실망스럽고 화가 났습니다. 너희들 진심이냐? 제가 물었습니다. 그들은 서로 눈짓을 주고받더니 둘째가 말했습니다. 형님, 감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이건 권리의 문제예요. 우리도 가족이 있고 우리 아이들 미래도 생각해야 한다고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들 눈에 저는 더 이상 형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자신들의 이익을 가로막는 장애물일 뿐이었죠. 그들의 눈빛에는 연민도 미안함도 없었습니다. 오직 확신만 있었어요. 이 늙은이가 어차피 버티지 못할 거야. 빨리 포기하고 우리 몫 내놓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있는 듯 했습니다. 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너희들 말대로 하자. 형제들의 얼굴에 안도감이 스쳤습니다. 셋째가 말했습니다. 역시 형님이세요. 현명하게 판단하셨어요. 현명하다니요. 그들은 제가 굴복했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날 밤, 저는 작은 보따리를 쌌습니다. 옷가지 몇 벌과 아내 사진 한 장, 그리고 작은 서류 봉투 하나. 이웃 할머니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물었습니다. 윤호 씨, 어디 가시는 거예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잠깐 바람 쐬러 갑니다. 걱정 마세요. 집을 나서는 제 뒷모습을 보며 동네 사람들은 수근거렸을 겁니다. 저 양반 형제들한테 쫓겨나나 보네. 불쌍하게도. 하지만 저는 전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왜냐고요? 그들이 모르는 사실이 하나 있었으니까요.
그 땅, 형제들이 평생 아버지의 유산이라고 믿었던 그 땅은 사실 제 돈으로 산 제 소유였습니다. 20년 전 일입니다. 아버지가 병원비로 큰 돈이 필요하셨을 때 저는 그동안 모아둔 재산으로 아버님의 병원비를 해결해드리려고 했습니다. 물론 아내도 동의했었고요. 그런데 아버님께서 한사코 그건 안 된다고, 너도 가족을 보살피고 살아야 하는 한 집안의 가장인데 그건 안 된다고 하시며 땅을 팔아 병원비로 쓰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버님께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그 땅을 제가 사겠습니다. 저에게 파세요. 아버님이 평생 일궈 오신 땅을 남에게 파느니 제가 사겠다 말씀드리고 그 땅을 정식으로 매입했습니다. 아버지 명의를 제 명의로 바꾸고 정당한 대가를 치렀죠. 돈을 입금해드리고 변호사를 찾아가 혹시 모를 일을 대비해 아버님의 유언장과 입금 내역, 등기부등본까지 깔끔하게 정리해 두었습니다. 어머니는 그때 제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윤호야, 내가 정당한 대가를 치르고 산 땅이니 당연히 내 거다. 동생들한테 미안해하지 마라. 아버지도 돌아가시기 전에 유언을 남기셨습니다. 그 땅은 윤호가 자기 돈 주고 산 거다. 나중에 형제들이 욕심 부리더라도 흔들리지 마라. 하지만 저는 그 사실을 동생들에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굳이 상처 줄 필요 없다고 생각했죠. 그저 형으로서, 맏이로서 모든 걸 감당하면 되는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게 제 실수였을까요? 아니면 그들의 본심을 확인할 기회였을까요? 어쨌든 모든 서류는 변호사 사무실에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매매 계약서, 등기부등본, 부모님의 확인서까지. 제가 필요한 건 그저 적절한 타이밍뿐이었습니다. 그 타이밍은 석 달 후에 왔습니다. 형제들이 정식으로 법원에 상속 재산 분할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들은 저를 법정으로 끌고 갔어요. 재판 날짜가 잡혔고 저는 홀로 법정에 섰습니다. 형제들은 변호사까지 대동하고 왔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승리의 확신이 가득했죠. 재판장이 물었습니다. 피고 측, 할 말 있습니까? 저는 조용히 서류 봉투를 꺼냈습니다. 재판장님, 제출할 증거가 있습니다. 변호사를 통해 모든 서류가 제출되었습니다. 20년 전 매매 계약서, 제 명의로 된 등기부등본, 그리고 부모님의 자필 확인서. 아버지는 이렇게 쓰셨습니다.
이 땅은 큰아들 강윤호가 정당한 대가를 치르고 매입한 것임. 다른 자식들은 이에 대해 어떠한 권리도 주장할 수 없음. 법정이 조용해졌습니다. 원고 측 변호사가 서류를 검토하더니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둘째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예요? 형님, 왜 이런 걸 숨기셨어요? 재판장이 망치를 두드렸습니다. 조용히 하십시오. 증거 검토 결과 해당 토지는 피고 강윤호 씨의 개인 소유로 확인됩니다. 원고들의 상속 재산 분할 청구는 대상 재산이 존재하지 않으므로 기각합니다. 재판장님, 셋째가 외쳤습니다. 그럼 우리 몫은요? 아버지 유산은요? 재판장은 냉정하게 대답했습니다. 피고가 이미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고 매입한 재산입니다. 원고들이 주장할 몫은 애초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법정을 나서는 길, 형제들이 제 앞을 막아섰습니다. 넷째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형님, 왜 이렇게까지 하세요? 저는 천천히 그들을 돌아보았습니다. 내가 왜? 너희들이 먼저 가족을 저버렸잖아. 형을 쫓아내려 했잖아. 평생 함께한 형제를 돈 몇 푼 때문에 내쫓으려 했단 말이야. 둘째가 변명하려 했습니다. 형님, 우리도 사정이. 사정. 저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사정이 있으면 형한테 그렇게 해도 되는 거냐? 법정까지 끌고 와서 쫓아내려 해도 되는 거냐? 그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등을 돌렸습니다. 이제 우린 남이야. 다신 연락하지 마라. 그날 이후 저는 연락을 완전히 끊었습니다. 전화번호도 바꿨고 집 주소도 알리지 않았습니다. 가끔 집 앞에 찾아온 적도 있었다고 들었지만 저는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이 이웃들이 전해주는 말에 의하면 그들은 한참을 서성이다 돌아갔다고 합니다. 세상에 가족보다 깊은 상처는 없습니다. 피를 나눈 사람들한테 배신당하는 것만큼 아픈 일은 없죠. 하지만 동시에 깨달았습니다. 그만큼 통쾌한 복수도 없다는 거요. 저는 제 땅 한가운데 작은 식당을 열었습니다. 평생 농사지으며 익힌 손맛으로 시골 백반집을 시작했죠. 메뉴는 단 하나, 고향식 된장찌개 백반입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장을 보고 손수 채소를 다듬고 천천히 끓인 찌개를 냅니다. 처음엔 손님이 별로 없었습니다. 하지만 입소문이 나면서 조금씩 사람들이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사장님, 이 된장찌개 맛이 우리 어머니 손맛이에요. 밥 한 숟갈 뜰 때마다 마음이 따뜻해지네요. 손님들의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제가 평생 지키려 했던 게 바로 이거였구나. 돈이나 땅이 아니라 이런 따뜻함이었구나. 어느 날 점심시간, 낯선 중년 남자가 식당에 들어왔습니다. 백반을 주문하고 먹더니 카운터로 왔어요. 사장님, 이 자리 양도할 생각 없으세요? 제가 좋은 값에 드릴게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여긴 안 팝니다. 왜요? 사업하시기 힘드시잖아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젊은 양반, 삶이란 건 따뜻해야 오래 갑니다. 찬 마음 가진 사람은 결국 자기 손으로 추위를 부르는 법이죠. 전 이제 따뜻하게 살고 싶습니다. 요즘은 동네 어르신들이 자주 찾아옵니다. 혼자 사시는 분들, 자식들이 연락 안 하는 분들, 그분들께 가끔 공짜로 밥을 드립니다. 사장님, 이러시면 장사가 안 되는데요. 괜찮습니다. 전 이미 제 몫만큼 벌었어요. 지난주에는 동네 할머니 한 분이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윤호 씨, 당신은 참 착한 사람이에요. 자식들이 알아줘야 하는데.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전 착해서 이러는 게 아닙니다. 그냥 이게 제가 살고 싶은 삶이거든요. 형제들이 저를 내쫓았지만 저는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덕분에 알았습니다. 누가 진짜 가족인지, 누가 제 삶의 짐이고, 누가 제 삶의 힘이었는지. 혈연이 전부가 아니더군요. 진짜 가족은 어려울 때 곁에 있어주는 사람, 내가 넘어졌을 때 일으켜주는 사람입니다. 지금 제 주변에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침마다 커피 한 잔 갖다주는 옆집 아주머니, 비 오는 날이면 꼭 들러서 막걸리 한 잔 하는 동네 어르신, 제 밥이 맛있다며 친구들 데려오는 젊은 손님들, 이 사람들이 제 진짜 가족입니다. 가끔씩 생각합니다. 만약 제가 그때 형제들에게 진실을 말했다면 어땠을까? 아마 그들은 분노했겠죠. 배신감을 느꼈을 겁니다. 하지만 결과는 같았을 거예요. 그들의 본심은 이미 변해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고맙습니다. 그들이 저를 시험해줘서요. 덕분에 저는 제 진짜 모습을 찾았습니다. 더 이상 맏이라는 무게에 짓눌리지 않아도 되고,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착취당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도 식당 문을 열며 생각합니다. 형제들이 몰랐던 단 하나의 사실. 나는 평생 쓰러질 준비가 아니라 일어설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것. 그리고 진짜 강한 사람은 배신당하고도 다시 일어서는 사람이라는 것. 해가 저물면 식당 마당에 앉아 차를 마십니다. 제 땅, 제 손으로 일군 이 공간을 바라보며 웃습니다. 형제들은 제가 외롭고 쓸쓸할 거라 생각했겠죠. 하지만 저는 지금 제 인생에서 가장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결국 삶이란 이런 게 아닐까요? 내가 진짜 소중히 여기는 게 무엇인지, 어떤 사람과 함께하고 싶은지 깨닫는 과정. 저는 늦었지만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마침내 제대로 살고 있습니다. 강윤호, 72. 저는 오늘도 따뜻한 밥을 짓습니다. 누군가의 빈속을 채워주고 누군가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일. 이게 바로 제가 평생 지키고 싶었던 것입니다. 형제들은 땅을 원했지만 저는 결국 이 따뜻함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제 인생 최고의 통쾌한 복수입니다.